오늘은 조합에서 재분양을 할 수 있느냐 이런 쟁점인데요. 과거 대법원 판결도 있었고 도시정비법도 개정이 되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 사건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조합에서 분양 신청 대상자들에게 분양 신청을 받죠. 그런데 현금 청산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현금 청산 대상이 된 분들에게 다시 한번 분양 신청을 받아서 조합원 지위를 회복할 수 있는가와 관련된 문제란 말이에요. 분양을 신청하지 않은 분들은 원칙적으로 분양 신청 기간 만료일 다음 날부터는 조합원 지위를 상실합니다. 그렇다면 조합에 있다가 외부로 나간 분들에게 과연 다시 한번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인데요. 모 재개발 조합이 설립되고 사업시행 인가를 받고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총회에서 현금 청산 대상자에 대해서 재분양을 하겠다라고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을 했단 말이에요. 어떤 분들은 대법원 판결에서 그렇게 판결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특별 의결 정족수 3분의 2가 필요하다라고 했고요. 이에 대해서 제1심에서는 당연히 특별 의결 정족수 필요하다, 대법원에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바뀔 수 없다라고 했고요. 항소심에서는 일반 의결 정족수 과반수 찬성으로 가능하다. 왜냐하면 대법원 판결 이후 도시정비법이 크게 개정이 되었고 법적인 근거가 생겼다. 그러면 일반 의결 정족수로 가능한 거 아닌가라는 취지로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저희가 도시정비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시정비법이 2018년 전부 개정됐습니다. 72조 제4항에서 결국에 일정한 경우에는 분양 공고 등의 절차를 다시 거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72조 5항에서요. 사업시행자는 정관 등으로 정하고 있거나 총회의 의결을 거친 경우 제4항에 따라 분양 신청을 아니한 자를 포함합니다. 해당하는 토지를 토지 등 소유자에게 분양 신청을 다시 하게 할 수 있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72조 제4항과 72조 제5항이 도시정비법이 개정이 되면서 새롭게 생긴 규정이에요. 대법원에서 판결을 내릴 때는 이런 조항이 없었기 때문에 조합 외부의 분들을 다시 조합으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특별 의결 정족수가 필요하다고 본 것이고요. 지금은 입법자가 총회의 의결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별도로 특별 의결 정족수를 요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는 판결입니다. 대법원에서 이 부분을 좀 정리를 해주면 정비사업을 시행하는 입장에서는 아니면 분양을 신청 안 한 분들 입장에서도 권리관계가 어떻게 정리될 건지 좀 알 수 있으니까요. 좀 판결이 선고가 돼서 법률관계가 정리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